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건강과 환경을 위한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사월부터 본격 시행되는 공해 차량 운행 제한 제도인데요. 앞으로 대기오염이 심각한 지역에서는 공해 차량의 진입과 운행이 엄격히 제한될 예정입니다. 도로 위에서 점차 자취를 감추게 될 공해 차량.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되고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해 차량 운행 제한 제도가 도입된 배경부터 살펴볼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도시 대기오염 문제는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도심지에서는 우리의 호흡기 건강이 위협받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미세먼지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노후 경유차와 같은 공해 차량 운행을 제한하는 정책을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환경도 살리고 건강도 지키자는 취지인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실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량들이 공해 차량으로 분류되고 어디에서 어떻게 제한이 이루어질까요? 공해 차량으로 분류되는 기준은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입니다. 노후 경유차를 포함한 여러 오염 물질을 많이 배출하는 차들이 여기에 해당되죠. 운행 제한은 주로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발령된 날과 지정된 환경 규제 지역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과거에는 자발적으로 운행 자제를 요청하는 수준에 그쳤다면 이제부터는 강제성이 부여됩니다. 제한 구역을 지나게 되면 카메라와 차량 번호판 인식 시스템을 통해 즉시 단속되며 위반 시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공해 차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본인의 차량이 배출가스 오 등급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국토교통부나 환경부가 운영하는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차량 번호를 입력하는 것만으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소유한 차량이 오 등급에 해당된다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할 겁니다. 첫째, 조기 폐차를 신청하는 겁니다. 정부는 조기 폐차를 유도하기 위해 일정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둘째, 저감장치를 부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이 역시 일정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니 미리미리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운행 제한 지역은 당분간 대도시 중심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를 시작으로 대기오염이 심각한 지역들이 순차적으로 포함됩니다. 그리고 단속 시스템은 기존의 씨씨티비를 통해 이루어지며 현재 많은 지자체에서 관련 시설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제한 지역 근처에 거주하시거나 자주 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자신의 차량 상태를 우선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도의 취지는 결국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초기에는 다소 불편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대기질 개선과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도는 단순히 규제를 넘어 친환경 교통수단으로의 전환을 촉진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보조금 지원이나 저감장치 보조정책 등을 적극 활용하시면서 앞으로의 변화에 슬기롭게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노력이 모여 더 깨끗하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사월부터 시행될 공해 차량 운행 제한 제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